신동 미더덕, 동읍 단각, 복어, 파프리카.
대산 수박, 국화, 아구찜, 클래스가 남다른 창원의 특산물 이야기, 창원 클래스. 허성무 창원시장님과 함께 특산물 얘기 알아봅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 중에 더 좋아하시는 것도 있나요? 미더덕 막걸리, 아구찜, 북어 뭐 좋아하십니까?
아, 다 좋아합니다. 이제 제가 빠진 게 하나 있는데요.
아, 뭔데요?
뭐 생선회는 뭐 보편적이니까 말할 게 없는데, 어, 마산에만 있는 유명한 게 있습니다.
아, 너무 맛있죠. 예. 아,
생선국. 예, 생선국이 있습니다.
생선국. 아, 국도 있어요? 아, 그것도 한번 해야 되겠네.
이거 뭐 매운탕도 아니고 지리도 아닌 것이, 예, 그냥 맑은 탕도 아닌 것이 그냥 국이에요.
예. 아, 생선국.
예, 그냥 도다리에 물 부어서.
이거 한번 해야겠습니다. 안 돼요, 그만요.
예, 예.
오늘 그거 할 거 아니란 말이에요.
어, <laughs>
<laughs> 오늘 시장님과 나눠볼 이야기는 그거 말고 시장님이 그렇게 좋아하신다는 막걸리 한 잔 이 얘기 좀 해보려고요.
예. 아, 예, 예. 아유, 막걸리 뭐, 예, 예.
좋아하십니까?
막걸리는 우리 창원에 뭐, 예, 대표 막걸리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
아,
전국 어디를 내놓아도, 예.
예.
제가 전국 어디든지 가면 막걸리 맛은 다 보잖아요.
정말요?
예. 그 대한민국의 유명한 막걸리 다 먹어봤는데, 다 먹어봤다는 건 아마 거짓말일 거고, 예, 뭐, 가본 곳에서는 다 먹어봤는데, 그래도 우리 막걸리 정말 맛있습니다.
예. 네. 그래도 어느 정도 많이 드셔보셨으니까.
북면에 가면 북면 막걸리가 있죠.
예.
북면도 막걸리가 두 종류예요.
헉!
하나는 지금 온천이 있는 지역에서 나오는 온천 막걸리가 있고, 하나는 저기 이제 무동, 감계, 화천 요쪽으로 오면은 또 막걸리 도가가 또 있어요.
예.
거기서 나오는 막걸리, 그 진달래 막걸리예요.
와. 어머, 지금 시장님 잘 모르시는 분들은 막걸리 전문가 모셔놓고 이야기하는 줄 알겠어요.
예, 예. 그다음에 이제 진짜 맛있는 막걸리는 또 진해에 가면은 예, 진해 군항 막걸리.
예.
이거 진해 이제 공동탁주회사 옛날 사람이 했는데 아주 맛있고, 그거는 좀 양이 많아요.
맛있죠, 맛있죠. 예. 아, 양이요?
예, 다른 데는 통이 요마탄데 거기는 통이 요마하죠.
아, 아니 근데 시장님, 막걸리를 언제부터 이렇게 좋아하신 거예요?
<laughs> 아, 이거 예, 글쎄요. 심부름 갈 수 있는 나이 때부터 좋아했겠죠.
잠깐만요. 그럼 미성년자인데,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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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때부터 드셨다는 거네요, 약간.
그때는 양조장이 아니고 그냥 술도가라 그래요.
그렇죠, 그렇죠.
예, 술도가라는데, 예, 예, 주전자 한 대 주전자 들고 가서 이제 받아오는데, 올 때 이제 한 번씩 다 빨아먹잖아요.
뭐 주전자 한 통 받아온나 뭐 이런 거.
<laughs>
<laughs> 빈통으로 오셨다 이런 소문이 있던데.
아, 그 정도는 아니고.
<laughs>
막걸리 한 잔.
근데 저는 사실 오늘 시장님께 이제 막걸리에 대해서 아시냐, 막걸리, 북면 막걸리, 뭐 군항제 막걸리 다 어떤 막걸리를 좋아하시냐 여쭤보려고 그랬는데 이미 특징을 지금 다 말씀하셨기 때문에 저희가 우리 시장님께서 얼마나 막걸리에 대한 애정을 품고 계시는지 테스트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막걸리 나와주세요.
저희가 오늘 준비를 했습니다.
아, 그래요?
네, 많은 막걸리 중에 그 북면하면 또 마금산 온천이 유명하다 보니까 아까 북면 막걸리도 또 칭찬을 해주셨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일단 다 창원 막걸리입니다. 하나는 북면, 하나는 진해 군항주, 하나는 진동 막걸리입니다.
음, 예.
여기서 오늘 우리 시장님께서 북면 막걸리를 찾아주시면 되는데요.
아, 먹기 전에 이야기를 할게요.
이거 가능하시겠습니까? 예.
진해 군항주는 약간 단맛이 조금 들어요.
잠깐만, 너무 자신 있으신데?
예, 예. 그다음에 이제 온천에서 나오는 북면의 온천 막걸리는 끝맛에 약간 쓴맛이 같이. 그다음에 진동 막걸리는 약간 같은 6도인데도 약간 알코올이 더 있는 듯 하면서 북면 막걸리하고 비슷한 맛이 나요.
네. 와, 그 정도로요?
그래서 두 개를 구분할 수 있을지 내가 지금 모르겠어요. 진동 막걸리하고 북면 막걸리 끝맛이 비슷하거든.
와.
예.
아니, 지금 안 드셨는데?
진해 군항 막걸리는 확실히 조금 단맛이 더 좋으면서 여성들이 먹기에 더 좋고.
<laughs>
예.
와. 자, 그렇다면 시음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신이 없는데. <laughs>
다음 일정도 있으시기 때문에 다 드시는 건 무리고요.
예, 오늘 뭐 업무가 많이 남아서, 예.
살짝. 아, 그러니까 살짝 다 드시고 싶겠지만 <laughs> 살짝 입만 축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느낌에 지금 뭔가 어디 것 같은 느낌이십니까? 아, 말씀이 없으시네요. 아, 빨리 맞추겠다는 굳은 의지. 일단은 어떤 막걸리인지 말씀을 하지 않고 계십니다, 우리 시장님. 자, 시장님 마지막 막걸리를 들기 시작하는데요. 자, 과연 맞추실 수 있을지? 아, 진지하십니다.
못 맞추겠네.
네.
근데 느낌으로 이건 것 같아요.
<laughs> 자, 느낌으로 이것이 복면 막걸리다.
예, 느낌으로.
바꿀 수 있는 기회 드립니다.
안 바꾸겠습니다. 땡.
괜찮으시겠습니까?
예.
저희 짜지 않고 그냥 갑니다, 시장님.
예.
시장님이 선택하신 1번 막걸리, 과연 복면 막걸리인지 결과를
땡인가 봐.
공개합니다.
<laughs> 진동 막걸리.
진동 막걸리. 자, 시장님, 복면 막걸리 한 번 더 드실 수 있는 기회 드립니다. 여기서 멈출 수 없죠. 왜냐하면 막걸리에 대한 예찬을 너무 하셨어요. 그 앞에. 이게 어떤 맛이다 이런 얘기를 너무 하셨어.
완전히 완전.
차라리 이걸 안 하셨으면 괜찮은데 너무 많이 말씀하셨기 때문에 맞추셔야 돼요. 50대 50.
군항주는 약간 단맛이 조금 끝맛에 약간 쓴맛이 같이 약간 알코올이 더 있는 듯 하면서 북면 막걸리하고 비슷한 맛.
자, 과연 시장님께서는 북면 막걸리를 선택하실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되는데 바꾸실 기회 드립니다.
끝.
사실 저도 몰라요, 시장님. 자, 마지막 막걸리는 과연 복면 막걸리일지.
마지막에 진동이구나. <laughs> 아, 한 번 내려 진행다.
진동 나왔습니다. <laughs> 취하셨네요, 시장님. <laughs> 취하셨네요. 예. 자, 과연 복면 막걸리일지.
너무 당황스럽게 이런 거 하시면 안 되는데.
안 바꾸시겠습니까, 시장님?
안 바꾸겠습니다. 예.
좋습니다. 과연 복면 막걸리일지. 저희도 떨리는데요. 하나, 둘, 셋, 결과는요! 복면 막걸리! 와우!
앞에 거 자르면 돼요, 시장님.
아, 아.
앞에 거 뭐 안 하면 돼. 근데 말씀하셨잖아요. 시작할 때 북면이랑 진동이랑 좀 헷갈릴 수 있다 그러셨는데 아, 이거 거의 50%를 맞추신 거예요.
네. 근데 사실은 다 비슷비슷한데 약간 다르지. <laughs>
아, 중요한 건 맛있다는 거 아닙니까?
네.
그렇죠? 가운데에 있는 막걸리는 바로 진해 군항주였습니다.
진해 군항주.
요거 뭐 벚꽃 필 때 너무 많은 분들이 다른 지역으로도 사가시고 같이 먹고 나면 사랑이 싹 튼다는.
네, 예. 예, 다 막걸리 맛있습니다. 원래 술이 반잔되면 다 멋있어 보이고 아름다워 보이기 때문에 사랑이 싹트게 돼 있어요.
어떻게 연애하실 때 이렇게.
<laughs> 그렇진 않고요.
<laughs> 아, 그러셨군요. 통합 10주년이잖아요, 올해가.
예, 예.
그 시민분들과 함께 이 막걸리 축제 혹은 막걸리 회동 요런 거 좀 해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 드는데 어떠세요?
예. 그래서 제가 벌써 여러 차례 이야기하는데요.
아, 진짜요?
우리 이제 국화축제가 있잖아요, 마산에는.
네.
이제 벌써 20년 넘어가는데요. 이 국화축제를 꽃만 보는 것도 좋지만은 축제장 안에는 안 되고, 밖에 어딘가에 그러면 이제 옛날에는 또 마산에 공동탁주라고 있었습니다.
예.
있었고 저희 동네만 해도 동네에도 있었지만 그 위에 동네도 있었고 또 아래 동네도 있었고 막걸리 도가들이 여러 군데 있었습니다.
맞아요.
근데 지금 이제 다 없어지고 진동 도가만 남아 있고, 그다음에 이제 동업 도가도 남아 있습니다, 아직. 그다음에 여러 도가들이 있으니까 우리 창원에서 생산되는 막걸리 도가들한테 다 주막을 하나씩 열게 해가지고, 그래서 이제 막걸리 시음도 하고, 그런 거는 좀 해봐도 되지 않을까.
네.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아니, 우리가 맥주 축제는 출처도 모르면서 막 축제를 즐기면서 여기는 다 막걸리 양조장들이 있는데 아쉬우니까 이거 진짜 너무 좋겠는데요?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이제 뭐 막걸리만의 축제를 하기에는 조금 그거 하니까 그런 큰 축제에 붙여서 한 코너로 하는 건 충분히 가능할 것 같다.
네.
그래서 이제 국화축제 때도 군항제 때도 또는 뭐 온천 축제를 한다든지 이런 거 하면 꼭 이걸 좀 끼워서 했으면 좋겠다.
아. 네. 막걸리 축제 도시 창원.
예, 예.
와.
그렇죠.
요거 이제 시장님이 하나 딱 들어주시고.
더 마시면 안 됩니다.
아,
오후에 지금 일정이 많습니다.
막걸리 한 잔 창원.
<laughs> 예.
그 노래 혹시 아십니까? 막걸리 한 잔.
그것까지는 다 모르고요.
<laughs> CF처럼 막걸리 한 잔.
저도 모든 걸 다 아는 건 아닙니다.
<laughs> 노래는 제가 하겠습니다. 그럼 제가 앞에 노래를 리드하면 시장님께서 막걸리 딱 한 말씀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창원 막걸리 한 잔
쭉 드셔보세요.
최고. 시장 그만 돼 있어.
막걸리 한 잔.